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이계도함수를 갖는 함수 에프엑스가 있어요. 근데 이 에프엑스가 가와 나의 조건을 모두 만족을 시킬 때 우리는 f의 더블 prime 이의 값을 찾을 거야. 먼저 가를 봤더니 f의 삼의 값과 그 다음에 f의 도함수 f prime 삼의 값을 알려줬고, 나는요, 음, 이거 잘 변형하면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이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나를 가지고서 출발을 할 거야. 하긴 할 건데, 그러면 여기에서 에프엑스에 대한 정보가 딱 없잖아. 함수값과 뭐 이런 것만, 극한값 이런 걸 알려준 거야. 그러면 얘를 구하려면 어떻게 방향을 잡아야 되는지 한번 정리를 해보는 거죠. 이거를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표현을 해보자면 limit x가 이로 갈 때 요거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그리고 이계도함수라는 거는 도함수의 도함수니까 f prime x 그 다음 마이너스 f prime 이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나를 가지고 올게요. 가지고 와서 limit x가 지금 삼으로 가고 있고요. 분모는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분자 f prime 여기에 에프엑스가 들어가 있고 거기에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있어. 이게 삼이야. 여기에서 출발을 할 거야. 그러면 또 하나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건 뭐냐면 x가 삼으로 가요. 얘가 삼으로 간다는 얘기는 분모가 영으로 가고 있는 거지. 그럼 마찬가지로 분자의 x자리에 삼을 집어넣어도 영으로 간다는 거야. 그럼 그거를 정리해보면 f prime 그 다음에 에프 삼 마이너스 일이 영이라는 소리고요. 얘를 정리하면 f prime의 에프 삼 요거의 값이 일이 나온 거야. 여기 에프 삼에 다시 뭐 일 집어넣고 이러겠다는 게 아니라, 이 집어넣고 이러겠다는 게 아니라 요거 있지. 요 자체를요 여기다 집어넣을 거야. 왜냐면 이게 일이래잖아. 그쵸? 그럼 여기다가 써볼게요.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f prime 에프엑스는 그대로 있고 일 대신에 마이너스 f prime 에프 삼을 가지고 왔어. 이렇게 놓고 보니까 우리 미분계수의 정의에서 이거랑 이거랑 똑같고 이거랑 이거랑 똑같으면 바꿀 수 있는 게 있었어요. 근데 잘 봐. 에프엑스랑 x는 똑같지는 않아. 에프 삼이랑 삼도 똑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분모를 살짝 옆에다가 빼놔. 빼놓으면 얘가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 그리고 여기 똑같이 만들어주려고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삼 이렇게 만들 거야. 그럼 값이 바뀌면 안 되니까 여기서 한번 나눠주면 되죠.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삼 이렇게 놨어요. 이렇게 놓고 정리를 해보니까 얘가 어떻게 됐냐면 잘 보세요. 한 번 더 써볼게. limit x가 삼으로 가고 있고 분모는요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삼, 그리고 여기도 f prime 에프엑스 마이너스 f prime 에프삼 이렇게 썼어요. 됐죠? 곱하기 얘는 바꿔도 돼. 여기는 뭐로 바꿀 수 있냐면 얘도 limit x가 삼으로 가고 있는 거잖아. 그럼 요거 뭐로 바뀌어요? f prime 삼으로 바뀌어요. 여기도 f prime 삼으로 바뀌었어. 자, 이렇게 써주고 났더니 요만큼의 값이요. 뭐라고 줬니? 일이라고 이미 알려준 거야. 그러니까 얘는 없다고 생각해도 돼. 그쵸? 그래서 얘는 일이 됐어요. 그럼 남아있는 게 이만큼이잖아요. 이거 이제 잠시 지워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지우고 요거를 일이라고 여기다 써줄게. 됐죠? 그럼 이것도 이것도 뭐야? 아직 삼이에요. 뭐 더해지고 뭐 추가되고 이런 거 아직 없어요. 이렇게 됐지. 근데 그러면 여기서 아까 말했듯이 에프엑스, 에프엑스 똑같고 에프삼, 에프삼 똑같으니까 이거를 바꾸냐? 아니, 쓸모가 없어. 왜 쓸모가 없겠어? 아까도 말했지만 f double prime 이를 구하려면 여기가 이여야 되고 얘랑 얘랑 똑같아야 되고 x랑 x랑 똑같아야 되고 요런 형태가 돼야 돼. 그래서 이거를 변형합니다. 자, 어떻게 변형해요? 일단 에프삼은요. 요거는 지우고 에프삼은요. 여기에서 이라고 알려줬어. 그럼 여기 이만큼 이로 바꿔도 되죠. 얘랑 얘랑 이로 바꿀 거야. limit x가 삼으로 가고 있고요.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 아, 이. 여기도 f prime fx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f prime 이 됐어. 근데 어디가 안 바뀌었어? 아직 여기 안 바뀌었어. 그래서 잠깐 치환을 할 건데요. 에프엑스, 에프엑스 이렇게 되어 있잖아. 그래서 에프엑스를 t로 치환을 해보자. t로 치환을 하면 x가 지금 삼으로 가고 있어요. 그러면 에프삼이 되잖아? 에프삼은 아까 뭐라고 했어? 이라고 했잖아. 그럼 t는 이로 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이렇게 됐으면 자, 얘를 다시 적어보면 limit t로 됐고 t가 어디로 가요? 이로 가요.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리고 여기 에프엑스 대신에 t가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분의 그 다음에 f prime t 그리고 f, f prime 이 바뀌었어. 지금 어떻게 됐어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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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똑같아졌어. 즉 이게 뭐라는 얘기야? f double prime 이가 됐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 잘 봐봐요. 얘 이거 출발할 때 얼마였어? 삼이었어. 더 추가되고 빼지고 이런 거 없어. 그러면 결론적으로 얘도 뭐를 가진 거야? 삼을 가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의 정답은 삼이 되는 거죠.